네, 해양수산부는 자기기술서하고 오 분 스피치하고 개별 면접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요. 자기기술서는 이제 다 모여가지고 이 두 가지 질문을 줘요. 첫 번째는 이 공직자로서의 가치관, 두 번째는 상황. 총 이십 분간 시간을 준 다음에 쓰는 겁니다. 그게 다 끝나면은 오 분 스피치라고 오 분 동안 발표하는 면접을 해요. 이때에는 간단한 해양과 관련된 뉴스거리를 주고요. 거기에 대한 이제 에이포로 한 두 장 내지 세 장 정도의 서론 정도 쓸 수 있는 뉴스거리를 준답니다. 그러면 그걸 보고 내가 어, 오 분 동안 발표할 내용을 십오 분 동안에서 쓰게 돼요. 그 내용도 복사해가지고 면접관에게 주게 되는 겁니다. 이게 다 끝나면은 삼 대 일 면접인데 오 분 스피치를 어, 먼저 하고, 그게 끝난 다음에 자기기술서하고 오 분 스피치 관련된 꼬리 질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개별적으로 본인 면접관들이 궁금한 것들을 질문을 하면 총 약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돼서 끝난답니다. 좀 복잡하죠? 그래서 학원에서는 미리 오 분 스피치에 대한 내용하고 자기기술서에 대한 내용들을 공부를 충분히 시킨 다음에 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합격률이 사 년 평균 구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. 화이팅!